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사히 민티아 드라이 하드 50개입 30개. 시원한 청량감을 가득 담은 민티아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2% 할인 혜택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상쾌함이 가득한 아사히 민티아 칼피스 10개 묶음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시원한 칼피스 맛으로 입안 가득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 아사히 민티아 브리즈 레몬 라임 드레스 30개 입이 특별 할인가로 시원한 레몬 라임 맛으로 입안 가득 산뜻함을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사히 민티아 콜드 스매시 50개 입 10개 세트를 만나보세요. 상쾌한 민트향이 입안 가득 퍼지는 시원함을 경험할 수 있어요. 관세 포함 12,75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상큼한 포도향이 입안 가득 퍼지는 아사히 민티아 포도 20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22,440원으로.